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요즘에 제가 너무 꽂혔어요. 신전떡볶이에서 파는 로제 떡볶이인데요. 여기에는 납작당면도 있더라고요. 납작당면 들어간 로제 떡볶이 5인분에 여기는 굴림만두인데요. 갈비맛이랑 땡초 맛 하고 치킨무 있어요. 음료수는 스파클링 애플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갈비만두, 땡초만두.
음. 와, 진짜 맛있다. 음. 와.
와, 진짜 맛있다. 찐이다. 아, 이게 진짜 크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와, 너무 맛있어요.
이번엔 피치!
아, 이 소스 진짜 너무 맛있다. 와. 라스트. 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로제 떡볶이에 굴림만두 같이 먹어보았습니다. 자, 로제 떡볶이 요즘에 너무 꽂혀가지고 정말 너무 <laughs> 맛있어요. 아, 이게 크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좋아하실 것 같은 것 같고요. 이거 굴림만두 제가 정말 궁금했거든요. 굴림만두는 제가 처음 먹어봤는데요. 일단 피가 없어요. 겉에 만두 피가 없는 안에 속재료만 있는 만두라서 내용물 꽉 찬 만두 먹는 느낌? 그냥 만두 맛이었어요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 좋은 밤, 군밤 되세요. 냠!
It's delicious.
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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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